네, 안녕하세요. 윤릴리안입니다. 네, 오늘은 알배추 두 개로 알배추 겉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다듬어 볼게요. 네, 요즘 배추값이 비싸서 웬만하면 알뜰하게 다 넣어야 돼요. 이렇게 손질을 했거든요. 이거를 씻어서 소금에 살짝 절이도록 할게요. 씻은 배추를 절여줄 건데요. 배추가 두 통밖에 안 돼서 양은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름 김치는 그때그때 조금씩 해먹는 게 더 입맛을 돋궈주니까 그렇게 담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알배추는 좀 뭐라 그럴까, 좀 더 고소한 맛이 나니까 이렇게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금을 조금 뿌리고 소금 반 컵이에요. 살짝 한 이삼십 분 절여주시면 돼요. 소금이 더 잘 녹게 물을 조금 넣어주시고요. 네. 이게 절여지는 동안 양념을 할 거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이 작아서 양파 하나와 파, 대파 하나를 썰어 놓을 거예요. 네, 양파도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시면 돼요. 대파는 그냥 잘게 자르시면 돼요. 대파는 잘게 자르시면 돼요. 배추가 지금 잘 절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고춧가루를 한 컵 준비했어요. 고춧가루 한 컵, 생강 한 큰술, 마늘을 이렇게 갈아서 통에 넣고 냉동실에 넣고 먹거든요. 이게 한 큰술로 치면은 두 큰술, 세 큰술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액젓, 저는 그냥 까나리 액젓이 있길래 까나리 액젓으로 담을 거예요. 이거는 백 반 컵, 이거는 이건 매실청이에요. 매실청인데요. 집에서 담은 매실청 하나, 두 큰술. 지금 이거는 찹쌀풀 써놓은 거예요. 이거 네 큰술. 개어 놓으면은 조금 더 이게 불면서 색도 고와지고 버무리기가 쉬워지거든요. 어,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 배추를 씻어서 버무려 보겠습니다. 네, 배추 상태를 좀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절인 거거든요. 살짝 이렇게 좀 절여졌죠. 이거는 너무 푹 절일 필요는 없으세요. 예, 그래서 이 정도 절인 상태에서 씻어서 준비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씻었거든요. 그래서 크기가 큰 거는 좀 한 입에 먹기 힘드니까 잘라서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원래 이렇게 절여서 절이기 전에도 손질해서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는 게 더 맛있는 맛을 덜 뺏기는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네, 겉절이는 뭐 오래 두고 먹는 게 아니고 좀 그 산뜻한 맛으로 익기 전에 다 먹을 수 있는 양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입에 맞게 지금 이렇게 잘라놨어요. 예, 그러면 버무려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빨리 할 수 있는 김치예요. 겉절이는. 아까 찹쌀 풀 한 거, 찹쌀 풀하고 다 이렇게 섞어 놓은 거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 일단은 이걸 다 넣었을 때는 여기 너무 또 많을 수가 있어요. 양이. 고춧가루가 너무 들어가, 많이 들어가도 또 너무 안 들어가도 어, 보기에도 그렇고 먹기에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일단 남겨보시고 버무려 보세요. 배추의 크기에 따라서 어, 이 양을 갖다가 정확하게 처음부터 할 수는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거는 그냥 일반 배추가 아니고 지금 알배추이기 때문에 배추의 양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일단 조금만 넣고 지금 버무리고 있어요. 예, 아까 썰어 놓은 야채들 있죠? 지금 이렇게 뻑뻑한 것 같지만 사실 이 배추가 지금 줄기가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간은 봐서 뭐 부족하면은 좀 싱거우면은 까나리 액젓을 더 넣어둘 거예요. 고춧가루가 여기저기 이렇게 뭉쳐있지 않게 골고루 펴주는 게 중요해요. 예, 이거 마저 다 넣어두도록 할게요. 이거 마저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먹음직스럽게 지금 버무려졌거든요. 네, 마지막으로 이거 깨소금 제가 볶은 건데 이거를 한 세 수저, 큰 술로 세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살짝 버무려 주세요. 그럼 끝이에요. 네, 겉절이는 바로 해도 맛이 있으니까 아직 밥을 안 먹었는데요. 밥을 차려보려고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재료도 간단하고 또 담그는 시간도 짧으니까요. 한번 입맛 없는 이 계절에 겉절이 한번 담궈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